다행이다. 이 창?
오른쪽 문 열렸다, 문 열렸다.
이 창, 이 창, 이 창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이 창 하나 더.
어, 얼마나 멋지? 아이고 멋있다. 아이고 멋있다. 쏴줘, 쏴줘. 에, 맞냐 이거? 아, 나 좆됐어. 아, 그 문제, 아, 좆됐어. 아, 진짜, 진짜. 야, 무, 야, 무조건 나 존버인 거 같은데?
계단 있어, 계단 있어.
그치?
계단 있어.
이, 이 스쳤다, 스쳤다. 아, 씨발, 좆될 뻔했다. 병아리 씨발 새끼.
아, 씨발, 총. 실화냐? 씨발, 나 주먹 싸움 했어.
그래서 도와줬잖아.
어, 나 왜, 나 왜 나가지냐?
왜 그래?
응. 어, 좆될 뻔했다.
도와줬지, 지랄.
야, 미끄럼틀 쪽에 있다.
어디 미끄럼틀?
앞에 적이 있네.
Marked a location.
영 점 오 케이 사운드.
Watch out!
어, 나
어, 뭐야, 사람이야?
힐했다.
공부를 칠 킬? 많이 했네.
아, 씨발, 비켜!
아씨, 아까 총알이 안 나가. 총알이 갈, 아, 공전하고 있어.
아니, 이거.
<laughs> 아, 씨.
머리를 가리고 있어, 없어, 이거.
<laughs>
맞아, 이거.
나 쏜다? 잡을 수 있어, 한 마리.
야, 후라이, 후라이팬 필.
와, 진짜 씨발, 연진, 아, 에바야. 아, 씨발, 진짜.
프라이팬 필 뭔데?
아, 그거
프라이팬 필
후라이팬 필.
잡을라 했는데.
뭔데, 개새끼야.
아, 나 그거 잡을라 했는데, 나도. 아, 에바야, 아, 씨발.
<laughs>
진짜.
프라이팬 필 뭐야, 씨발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 새끼 왜 뒤에 있어?
<laughs>
에바지? 이거 에바야. <laughs> 이거 잡은 거 아니야, 이거?
Watch out!
길 건넌 거 잡았고, 플레이어지, 플레이어지.
길리 잡음? 길리 잡음?
길리 잡아. 아, 그거 못 잡아, 그거 못 잡아.
어.
아, 잡았나? 길리 하나 잡았나?
길리 잡으면 끝이야. 여기 두 마리밖에 안 보였어.
어.
아, 진짜 근데 연진이 좀 에바였다, 방금. 나 진짜, 와, 씨발, 이게 맞나 했다.
<laughs> 아니가, 후라이팬 봐줘야지, 후라이팬 봐줘야지.
아, 진짜 씨발, 후라이팬 핀들에서 더 에바였어.
<laughs> 아, 진짜 후라이팬 쌌는데 다 터졌다니까, 후라이팬이.
준이님이랑 나 일부러 안 쏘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쏘더니 씨발 한 대도 못 맞춰.
<laughs>
어, 전당 다. 어, 여기 능선 세워, 능선 세우자, 능선 세우자.
Watch out!
여기 세우자, 여기 세우자, 여기.
前方に敵がいるよ。
나 일 분 죽는데?
아, 여기, 여기 씨발 두 팀이야. 연주야, 좀만 기다려봐, 연주님. 여기 끝이야, 여기 끝.
Marked a location.
우리 앞에 연막들이 있는데? 아, 씨발, 연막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좀 거 아니고?
연주님 화면 볼게, 나. 오, 이겼는데?
가볍지?
올.
야. 어이.
총알이 튕긴 거 아닐까, 혹시? 아, 씨발, 이 새끼절인데. 킬, 킬 하나만.
앞에, 앞에. 야,
아, 약간 이상한데?
오른쪽에도 있잖아.
아, 쏘리. 어, 잡았다. 아, 아, 나, 나 두 명이서 바뀌었지?
죽었는데?
야, 은호가 카톡 보내는데? 영상 니거 매드무비 나왔다고?
컷 해주셈. 똥컷 해주셈. 똥컷 해주셈. 나이스. 끝, 끝. 방금 얘가.
아, 근데 나 약간 기복이 존나 심하고. 잘할 땐 존나 잘하지.
음.
옥상 보인다. 준이 쪽 옥상 보이잖아.
지랄. 오, 이 정도야? 나 똥개 안 맞는 각인데?
주인 천천히 하죠. 참, 좋,
지금 방속도 짱.
나, 쟤들임.
이거 이 정도 안 돼? 엉덩이 발가락 엉덩이.
음에?
네?
음에? 이거, 이거 맞음?
근데 발소리 한 발도 안 내고 있어.
응?
연막, 연막 한 다섯 개 깔면 살아.
맞아?
세 개?
나, 나, 나 연막 두 개밖에 없는데?
두 개? 야, 일평집으로 돌아와, 멋이나. 그럼 살아.
나 이거 좀 살면 오만 원이라는데 진짜 살릴 것 같아. 상당히 베린이라.
이건 살아.
진짜 이거 사는 거 맞아?
아, 이어서 살린 거 맞아, 진짜?
좀씩 연막 꺼지거든?
주니님이 연막, 연막 주셈, 머신이한테.
아우, 야메테.
야, 머신이야 이 창에도 있어? 나이스, 됐어, 이제.
얘 완전, 완전 베린이라니까? 야, 저 도로 뛴 거 아니야? 도로 뛴 거 아니야? 문제야, 근데 이거 샷으로 뚫어야 돼. 북캠 서클이야.
와, 몸이 지렸다, 씨발. 존나 차분했다.
이게 무빙이 지린 거냐, 씨발. 상대가 존나 못 쏘는 거지?
아니, 이거 진짜 저 새끼 시점으로 보잖아. 나 존나 왔다, 존나 왔다 가고, 존나 개빨라, 그냥.
머신이야, 넌 좆됐어, 근데.
풀어, 제끼셈.
아, 근데 진짜 팩트는 너가 무빙 잘한 게 아니라니까, 이거? 진짜 못 쏜, 못 쏜 거야.
이거 주니님이 한 명 잡아주고 시작해야 돼. 안 그러면 못해.
아, 아, 다 먹고 있는데, 여기 앞에? 아, 좆됐다.
응.
아, 일평집이랑 왼쪽 삼케랑.
차, 차, 차랑 일평집이랑 삼 케이 있어. 세 마리야. 이거 하나하나 차례대로 밀거나 됐다. 위치 안다. 서클 좆됐는데?
아니. 오른쪽 그냥 쭉 기어가가지고 일평집 샷발로 잡고 왼쪽도 샷발로 잡고. 도망이면 모든 게 가능해. 수빈이 쌉 가능이지.
우지에 우지. 우지 쓰면 됨. 우지는 일평집 이길 수 있겠다. 우지로. 쟤네 나, 나름 못 쐈어.
쟤 간다 그냥.
보인다.
올라왔다. 지금이다.
다행이다. 이 창?
오른쪽 문 열렸다. 문 열렸다.
이 창, 이 창, 이 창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이 창 하나 더. 어, 그, 문.
사, 방금 두 번째 기준에 하나 더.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문. 오른쪽, 오른쪽 문.
음. 나이스.
뭐 김경준 기적의 시합 맞아 이거? 두 명인데? 유튜브 우리 다 죽어 있는 거 다 박제네. 이거 출연료 받을게. 좀 알지?
예, 삼창 있네. 또 뛰었다.
뭐야, 이겼어?
발인. 이거 사십 발이면 두 명 다 가능인데?
아니, 이겼어?
아, 이거 앞에 두 명 있잖아. 저 끝이야.
저기 안 잡아, 저거.
좀만, 좀만.
저 보이네. 아이.
저 새끼 진짜 개베리인데?
지금 푸시각인데? 푸시, 푸시각인데? 오른쪽, 오른쪽 박스에 두 명, 박스에 두 명이.
아, 병신. 라스타, 라스타, 라스타. 아, 설마 이걸 폭, 아이, 아이, 아, 죽게 하는 것 봐, 죽게 하는 것 봐.
박스에 두 명 아니야? 그 박스에 두 명이네.
어, 어, 어우, 귀요미.
살렸다.
아, 개귀염이네.
어우, 귀여워. 어우, 귀여워. 어우, 귀여워.
이경준 이거 맞아, 이거? 기적이지?
어우, 어우, 귀여워.
<laughs> 오케이, 인정.